자, 부정적분에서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가 나와요. 적분의 정의에서요. 부정적분의 정의에서 integral 에프엑스를 하게 되면 자, 대문자 에프엑스 플러스 씨가 나온다라고 했을 때 씨는 적분 상수고요. 자, 여기에서 소문자 에프엑스와 대문자 에프엑스 플러스 씨와의 관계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형태는 우리가 부정적분을 한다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부정적분을 한다고 얘기를 할 건데 오른쪽에서 당연히 왼쪽으로도 올 수 있거든요. 이 경우를 우리가 미분한다라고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라고 얘기하면 자, 첫 번째 뭘 하나 정의해 줄 수 있냐면 우리가 여기에서 자, 이거를 먼저 쓸 거예요. 소문자 에프엑스를 적분을 할게요. 부정적분을 할 건데 부정적분을 하고 난 다음에 자, 미분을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러면 부정적분을 하면 지금 위에서 나온 것처럼 대문자 에프엑스 플러스 씨라는 게 나올 거예요. 자, 요 식을요, 그대로 다시 한번 어떻게 해요? x에 대해서 미분을 할 거거든요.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뭐가 돼요? 그렇죠. 적분 상수는 어차피 미분하면 영이니까 대문자 에프엑스를 미분하는 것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미분을 하면 뭐가 나오는 거예요? 에프엑스가 그대로 나올 거예요. 두 번째, 자, 우리가 에프엑스를 적분을 할 건데 적분을 하기 전에요. 얘를 미분을 먼저 한번 해놓고 다시 적분을 하는 걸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요. 자, 미분을 했어요. 그러면 f prime x가 될 거거든요. 이걸 미분을 하면 도함수가 되겠죠. 이거를 다시 한번 적분을 하면 자, 얘로 돌아가긴 하는데 돌아가긴 하는데 어떻게 돼요? 이거는 자, 부정적분을 했거든요. 그래서 바로 그냥 대, 여기 지금 소문자 에프엑스만 나오는 게 아니라 적분상수 씨를 하나 가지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씨는 적분상수라는 걸 다시 한번 더 명시를 해줄 거거든요. 자, 이렇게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가요. 적분을 하고 미분을 하게 되면 적분상수가 나오지 않는데 미분을 하고 적분을 하게 되면 적분상수가 나온다라는 의미예요. 자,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확인을 할게요.
함수 에프엑스가 주어져 있어요. 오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라고 되어 있네요. 자, 대문자 에프엑스는 미분을 하는데 뭘 미분을 하냐면 x, 에프엑스를 미분을 한대요. integral 한 것을. 자, 여기에서 지금 적용되는 거는 적분이 먼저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뭘 할 거예요? 미분을 할 거예요. 적분을 하고 나서 미분을 하고 나면 하면 뭐예요? 적분 상수가 나오지 않는다고 했죠. 그러면 얘를 계산했을 때 지금 나오는 값은 integral을 적용하고 미분을 했더니 x, 에프엑스가 그대로 나오겠네요. 그러면 x에다가 에프엑스 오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를 하면 오엑스 삼승 마이너스 팔 엑스 제곱이 될 거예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값은 에프이니까 이 집어넣으면 팔 마이너스 팔 곱하기 사가 되겠죠? 사십 마이너스 삼십이 해서 팔이 나오겠네요. 따라서 여기에서 계산하는 건 팔이죠. 선택지 선택하시면 될 거고요. 자, 적분과 미분과의 관계에서 뭐예요? 적분을 하고 미분을 하면 적분 상수가 없고요. 미분을 하고 적분을 하게 되면 적분 상수 c가 따라 나온다라는 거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하세요.